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루나클래식 이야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crypto 시장 어, 조금씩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조금씩 crypto 시장이 좀 조금씩 <laughs> 정말 조금씩 회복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오늘도 역시 이어서 계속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이렇게 뭐 갑자기 막 세상이 뒤집어, 뒤집어지고 뭐가 뭐 어, 폭발적인 뭔가가 뭐 이런 것보다도 이런 게 좋은 거죠. 이런 게 진짜 상승세를 이어가는 정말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르고 계속 꾸준하게 올라간 가다 보면은 정말 어느덧 어느덧 큰 상승에 와 있는 그런 모습, 그런 상승이 진짜 상승이다 저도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이런 상승세가 계속 쭉 이어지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네, 뭐 전체 crypto 시장 일단 비트코인 차트나 뭐 가격이 뭐 분위기가 좋아지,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다른 그런 뭐 알트코인들도 역시 뭐 좋은 분위기 이어, 이어가고 있고, 어, 루나클래식이나 유에스티씨 뭐 마찬가지입니다. 다들 좀 좋은 분위기 계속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계속 뭐 자체적인 그런 또 이슈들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해지는 그런 시점이 되겠죠. 아무튼 현재 어, 전-, 전반적인 분위기는 좀 좋아지고 있다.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뭐 상승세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루나클래식, 유에스티씨 뭐 차트를 뭐 자세히 보고 어떤 변화에 대해서 좀 이야기할 시점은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지금 루나, 유에스티씨 차트 그리고 루나클래식 차트 이 정도 모습으로 이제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 그 정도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제 뭐 지금 거버넌스 지금 제안서 올라와 있는 것들에 대해서 먼저 좀 집중을 해봐야겠죠. 현재 제안서 올라와 있는 것들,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당연히 패스 됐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들, 네, max block size 변경하자, 뭐 오 메가에서 이 메가바이트로 변경을 하자라고 하는 부분, 뭐 어제 다들 예상하셨지만 예상한 대로 잘 통과가 됐습니다. 그리고 네, 다른 건 아직 투표가 진행 중이고, 그리고 reject 된 게 하나가 있죠. 네, 열 배, 소각량 열 배로 올리자라고 하는 부분이 결국에는 크리스토퍼 해리슨, 이 사람도 이거 제안서 올리는 것에 대해서 이거 뭐 투표 조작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반발을 하기도 했습니다. 뭐 올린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어쨌든 이 상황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제대로 알리고 또, 어, 자신들이 원하는 부분들이 있다라면은 또 정말 루나 클래식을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이 있다라면은 사람들을 설득하고 검증인들을 설득하고 커뮤니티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설득해 가는 과정, 이런 것들이 정말 디파이의 또 아주 중요한 부분들 아닌가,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생각이 되면서 아무튼 이게 결국에는 제안이 reject가 됐습니다. 제안이 일단 거절이 됐습니다. 네, 그렇게 됐고, 뭐, 네, 이런 내용들, 이런 내용들도 또 이렇게 언론에서 내용을 다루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권도형 관련된 뉴스들도 있는데 지금 권도형 관련된 뉴스가 그렇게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할 내용이 아닐 정도로 정말 많은 이슈들이 있으니까 그 내용 그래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네, 제안서가 통과됐다. Max block size 오 메가에서 이 메가로 변경하자. 요거 통과됐다. 요거 이제 변경을 하게 되겠죠. 피투피 스톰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제안서가 통과가 됐다. 네, 그리고 어, 지금 기사 나와 있는 거 이것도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테라클래식 커뮤니티에 논쟁의 여지가 많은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테라클래식 커뮤니티는 올로즈닷컴이 다른 검증인의 공격 방지 효과에 동의하지 않아서 열 배 가스 요금 제한에 대해 논쟁을 벌였습니다. 네, 뭐 이거 번역이 좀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어, 가스, 가스비 열 배로 올리자라고 하는 거 올로즈가 반대를 했다라는 내용이죠. 테라클래식 커뮤니티는 체인에 대한 스팸, 피투피 스팸 공격이죠. 피투피 스팸 공격을 막기 위해서 열 배 가스 요금 올리는 거를 제안을 했는데 그게 결국에는 reject 되었습니다. 라는 내용이고, 올로즈닷컴과 기타 검증인들은 이 제안에 어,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뭐 많은 사람이 반대표를 한 건 아니고 사실 간발의 차이로 이게 반대로 이어졌습니다. 아주 뭐 투표 결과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네, yes가 네, 오십일 점 팔오 퍼센트예요. 이게 정말 통과될 수도 있었던 거죠. 그런 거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이거를 반대하고 소수의 사람들이 이걸 찬성하고 이랬던 게 아니죠. 거의 통과가 될 뻔했던 거죠.
어, 테라클래식 커뮤니티는 테라클래식 체인에서 가스요금을 열 배 인상하는 것을 어, 물러나 체인에 대한 스팸 공격을 방지하기 위해 가스요금을 인상하겠다는 제안을 잠재적으로 거절했습니다. 현재 거래 수준이 극도로 낮고 공격이 가능하고 경제적이라는 근거를 바탕으로 네, 가스요금을 열 배 인상하자는 제안이 제출되었습니다. 가장 높은 투표권을 보유한 올로즈닷컴이 아니오로 투표했으며 네, 이는 재staking 작업 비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이러한 변경은 단 한 번의 스팸 공격 후에 시행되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테라클래식 제안서 일이공구오 열 배의 가스요금은 현재 스테이션 지갑에서 투표 중이며, 투표 끝났죠. 전에 요거 아무튼 투표 끝났고 테라루나 클래식 커뮤니티가 이를 중요하다고 생각함에 따라서 상당한 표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커뮤니티는 현재 요구되지 않은 가스요금 인상을 고려하여 제안을 거부하기로 투표했습니다. 제안에서는 on-chain 가스 수수료가 매우 낮아서 삼 점 칠사 루나클래식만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우리 네트워크에 대한 거래 스팸 공격은 실행 가능하고 경제적이라고 강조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안서는 가스요금을 열 배 인상할 것을 제안했고, 거래로 인한 가스 수수료를 오십 퍼센트를 커뮤니티 풀로, 오십 퍼센트는 staking으로, staking 보상으로 나눕니다. 따라서 제안에서는 네트워크에 대한 거래 공격 비용이 증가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제안은 높은 수수료로 인해 디앱 및 체인 파트너에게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거죠. 이런 거 말고 정말 기술적으로 그리고 좀 현명하게 풀어가야 하는 거죠. 그냥 뭐 의도는 어떤 의도고 이 사람이 크리스토퍼 해리슨 이 사람이 정말 어떤 의도로 이걸 올렸는지도 알지만 그게 실질적으로 가져올 수 있는 어, 부수적인 어, 위험한 상황들이 많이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는 하지 맙시다 라고 이렇게 투표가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네, 아무튼 뭐 그렇게 내용들 간단하게 볼 수 있었고, 어 그리고 제안서 지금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요런 제안서들, 요거 어 제안서가 지금 여러 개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일단 제안서 제목 정도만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유를 하고, 여기에 대해서 뭐 이슈들도 많이 있어요. 뭐 일단 첫 번째 제안서들, 어, The Pit 소각을 위한 리베이트 프로그램. 어쨌든 루나클래식 지금 어, 이 좀 전에 가스비 열 배로 늘립시다 라고 하는 것도 최종 목적은 소각을 늘리기 위함이었거든요. 사람들이 그렇게 마-, 많은 사람들이 추-, 찬성을 하는 이유도 소각을 늘리면 루나클래식 체인이 더 건전해질 수 있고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소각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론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찬성표를 얻을 수 있었던 건데, 좀 더 구체적인 소각 방법에 대해서 정말 소각률만 높이기 위한 그런 좋은 아이디어들, 이런 것들이 수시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이 첫 번째 예, 어, 리베이트 프로그램, 뭐 어떻게 하면은 소각률도 더 높일 수 있고 소각을 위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에게는 또 그만한 또 보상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그런 좋은 그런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이런 것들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거 덩컨이 올린 제안서고, 이 제안도 지금 분위기가 좋습니다. 계속 이 제안 관련돼서도 팔로우업을 하게 될 텐데, 아무튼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 가셔가지고 이 제안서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요거는 다 봤고, 그리고 또 다른 제안서, 이거는 요것도 이제 제가 카페에 또 올려놨어요. 이건 마이크 피, 마이크 피가 올려놓은 루나클래식 랩스 대표인 마이크 피가 올려놓은 제안서고, 이 내용은 어떤 거냐면은 테라 클래식 블록체인의 새로운 커멘트, 코멘트 시스템, 그러니까 댓글 시스템이죠. 서로 네, 하여튼 뭐 multisig comment라고 해가지고 어, 이 체인 거래, 이 체인 내에서 어, 블록체인 거래가 발생이 될 때마다 거기에다가 어, 코멘트를 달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코멘트에 댓글을 다는 기능을 추가를 해가지고 어떤 거래, 한 거래 거래마다 좀 의미를 부여를 하고 그 의미를 주고 받음에 이벤트를 주고, 하여튼 뭐 그런 방법으로 어, 좀 루나클래식을 좀 더 활성화시키고 루나클래식 체인이 더 사람들에게 좀 친밀하게 다가올 수 있는, 또 더 많은 사람들이 루나클래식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내용인데, 요것도 어, 분위기는 좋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에 댓글 달린 데 보면은 스트라스콜이 개발자죠. 일단 이걸 아이디어를 내는 사람들은, 기획자들 이런 사람들은 어 이거 하면은 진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 수 있을 것 같은데, 관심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글을 올릴 수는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이걸 만들어야 되는 사람들, 개발자들은 이거 구현하기 위해서 정말 어, 필요 이상의 그런 노드가 필요할 것 같은데, 필요 이상의 어떤 뭐 노력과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라는 댓글이 이제 달리기 시작하고, 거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또 고민을 해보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 가셔가지고 이 내용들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루나클래식 거버넌스 종교 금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네, 뭐 종교를 종교성이 너무 띄어서는 안 된다. 지금 뭐 크리스토퍼 해리슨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대화명 이 이름 자체가 이름을 아예 뭐 지, Jesus is Lord, 네, 뭐 이런 걸로 이제 해놓으니까 어, 너무 종교적인 색채가 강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아이디가 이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 뭐 반감이 갈 수도 있고 뭐 그렇다 이야기를 하는 건데, 뭐 저것 역시도 자유죠. 저렇게 쓰는 사람도 자유인 거고 거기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것도 또한 뭐 자유, 자유롭게 또 이, 이 사람 글도 또한 이렇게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거죠. 이 사람도. 아무튼 이런 내용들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다. 루나클래식 커뮤니티가 매우 활성화되고 있다. 그리고 이 뭐 거버넌스 투표도 그렇고 내부적으로 새로운 제안서 또 소각 또 리페깅 관련돼 가지고 새로운 이런 좋은 제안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유를 해봅니다. 네, 정말 짧게 정말 <laughs> 제목만 읽고 넘어갔는데도 시간이 벌써 좀 많이 흘러버렸는데, 아무튼 요 내용들 여러분들 이제 궁금해 하실 테니까 제가 다른 급한 일이 없다라면 다른 여러분들에게 정말 너무 너무 이것만큼은 꼭 전해드려야 하는 내용들이 조금이라도 줄어드는 그런 타이밍이 오면은 이런 내용들 같이 한 번씩 읽어보면서 또 루나클래식의 방향성, 루나클래식이 앞으로 또 가야 할 그런 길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 가져보는 시간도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전체 crypto 시장도 그렇고 루나클래식도 그렇고 조금씩 회복하고 있는 모습, 또 좋은 모습 기대를 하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백이었습니다.